한국에 간만에 와보니까 좀 어떠세요?
너, 너 소리가 조금 약해가지고.
한국에 이렇게 오래간만에 와보니 좀 어떠십니까?
어, 어,
느낌이? 한국 사회가 어떻고?
어, 좀, 뭐, 저, 물론 이 년 반 전이지만은 더, 더 발전, 뭐야, 외형은 도시 환경이 너무 발전했고, 지하철 타보니까 너무 좋아. 아마 지하철은 세계에서 넘버원이다.
음,
어?
그러면 선교지 한국 교회 은퇴하시기 전에 한국 교회, 지금 이제 한국 교회 가보면 좀 변화가 있을 걸, 있는 걸 많이 느끼실 텐데 어떤 변화들이 좀,
예. 그래서 나는 뭐 안 보니까 지금 변화를 좀 안 모르겠고, 오늘 몇몇 목사님들 큰 교회 조금, 그, 저, 저 분당 매일교회 지금 교회 출석률이 준 것은 사실이네. 이건 전 세계적인 아마 추세라고 봐야 되겠지.
음, 좀 코로나의 영향이라고.
그럼 그런 영향이 아주 막해요.
그럼 코로나가 우리에게 미친 교회 성장이라든지 그런 영향에 어떤 방해라든지 그런 것들은 어떤 게 있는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예. 코로나가 뭐 우리 기독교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끼쳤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교회는 일단 모임, 모이는 공동체인데 모이지 못하게 만드는 거, 이게 제일 큰, 에, 그 직접 가르쳐야 되는데 비대면으로 나도 강의를 해봤는데 사람은 또 만나서 이게 만나면서 이게 친구가 되는 거.
음,
나는 서건석 선교사하고 나하고 차이는, 예? 자, 아주 관계를 말하면은 캄보디아 말로 머페아 쩌스낫, 내가 캄보디아 말로 머페아 친구, 쩌 하면 가슴, 스낫은 가장 가까운, 마음이 가장 가까운 친구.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은 그래서 교제를 통해서 이게 더 교류도 되고 친구가 되고 감정이 통하는데, 전자매체를 통해서는 옛날 누가 성령은 안 통한다 했거든.
음.
예.
<laughs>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또 그게 너무 익숙하니까 아무 불편함을 못 느끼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바로 이제 젊은 세대들은 물론 또 이점은 있어요. 대신에 먼 거리 옛날은 가서 만나서 하다 보니 시간과 경비가 엄청나게 드는데, 이제 줌을 통해서는 세계 어느든지 연결이 된다는 그 이점은 있어요.
네.
그, 어, 있는 반면에, 에, 지금 그 대부분 아마 종합해 보면 강의 같은 것은 효율성이 많이 떨어진다. 예, 지금 나는 태국에서 내가 가던 사역자가 엠디비 지금 이, 이제 이 학년째 하는데 기초가, 어, 이거 줌을 통해서 하니까
음, 에토스.
에, 내가 볼 때 효율성에서 기초가 지금 아주 잘 잡히지 않았다고 봐요.
음,
예. 그게 아주, 예, 이게 종말적 현상이라고 봐줘야 돼.
음, 코로나가 또한 종말적 현상을 가져왔다.
예. 예, 이거, 이건 전 세계에 뭐 너무 과격한 그런 계시록에 대한 너무, 어, 뭐랄까 좀 해석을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면 안 되겠지만은, 어, 우리가 은근히 요한계시록은 무시할 수 없는 옛날 미래 교과서다 그랬어요.
네.
그 징조가 여러 가지 징조를 말했는데 그 해석에 따라, 에, 이거 아주 모두 다 안 믿는 학자들도 이건 종말적, 에, 이 재앙이라고 이야기를 해.
그러면 한국 교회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 어떻게 선교해야 될지 생각하십니까?
글쎄, 이거 뭐 그건 아주 참 막연한 이야기인데, 일단은 뭐 성경적으로, 에, 양적으로는 많이 지금 줄어들지만은, 에, 기존 신자들이 더 영적으로, 에, 성숙해 성장하는 것.
네.
그러니까 옛날 내가 이제 교회 성장학을 가르치고 배우면서 그 꼭 교회 성장을 숫자로만 따지지 말고 이제 달마다 표식을 할 때에 그건 좀 어렵지요. 주관적인 것이지만은 교인, 기존 교인들이 그 뭐야 교회 출석, 또 뭐 성경에 대한 이해도, 예, 봉사하는 거, 뭐 교제하는 이런 참여율, 예, 헌금, 이런 그 영적인 어떤 성숙을, 성장도 하나의 그래프로 그려라.
좀 더 본질적인 것이 충실해라.
예, 예, 그, 그런, 예, 그런 내적인 그런 성장을, 어, 강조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어, 나는 옛날에도 핍박을 통해서 떨어질 사람 떨어지고, 더, 더 진짜 알곡은 더 아주 성숙한 신앙으로 긴장하게 되고, 예?
음, 알곡과 가라지가 구별된다는 게. 예.
예, 그런 그 오히려 그러는 채라고 나는 말해.
음, 오히려 이 코로나가 한국 교회가 오히려 더 신앙적으로 단단해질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분석하시네요.
예. 그 뭐 코로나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그 글들이 나왔잖아.
네.
성경을 비춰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범죄할 때 하나님께서 역병이라 그랬지.
네.
역병, 어? 일종의 염병, 갑자기 이상한 그런 괴질이 생겨가지고 몇만 명이 죽고 했잖아. 예. 예, 물론 이거 중국에서 시발되었다고 하지만은 결국은 사람이 만든 그건 인재잖아. 이게 불가피한 자연재난이 아니고, 예, 사람이 만든 이건 인재라고.
인재다. 네.
얼마든지 네. 중국에서 정직하게 했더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는 뭐 글쎄 백 퍼센트는 안 될지라도, 에, 아주 많이 내가 볼 때는 방어가 될 수 있었어요. 결국 도덕적인, 에, 자, 이제 너무 이론적인 이야기인데, 이건 늘 말사스 인구론을 다는 읽지는 않았어. 어, 목사야. 그분이 유명한 말, 도덕적인 악과 자연의 재난은 비례한다. 그 중요한 이야기잖아.
음.
예?
결국 인간의 문제이다.
그, 그러면, 그러니까 인간의 그 도덕성이 결과적으로는, 예.
네. 네.
그런 점에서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새 사람, 예? 진정한 그, 예, 하나님의 백성은 완전히 도덕적으로 중요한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예.
저는 교회가 이 코로나 이후에 기독교의 절대적인 가치와 진리 안에서 새로워져서 더 굳건히 세워지면 그 세속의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또 소망과 빛을 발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그 이것을 경계로 삼고 이제 종말적 지향에 대해서, 예?
그죠? 네.
예, 종말적 신앙을 또 회복한 것.
회복해야 된다.
그러니까 초대 교회가 순수한 교회가 되었다고 보는데 신학자들은 아주 아주 먼 미래 종말이지만은 마치 금방 올 종말로 생각하고 종말적 신학을 가질 때에 그 기독교가 살아있다.
네. 네.
네?
음.
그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 나는 뭐 나이가 많아서 이제 이번 주일 정유호 목사 그 적은 교회지만은 에, 저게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는 그게 내가 지금 에, 종말적 삶을 나는 살고 있어. 지금 언제든지 하나님 부르면 갈 준비 다 돼 있다고 하는데 기차가 안 와요. 열, 천당 열차가 안 와요 지금.
<laughs> 표는 끊어놨는데 기차가 안 오신다고 해.
어? 예, 그 옛날 우리 천당 열차 타고 하늘나라 간다네.
네. 네.
이제 그 노, 그걸 내가 일부러 지금 태국에서도 많이 불렀어. 그래 지금 저기 우리 다음 세대들은 그거 노래를 모르더라고. 예? 주일학교 때 우리가 그거 열심히 배웠지.
저도 불렀습니다. 네.
그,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면 교수님 말이 이제 대화가 좀 더 깊이 간 것 같은데, 예전에 젊을 때 한국 교회를 향해서 하신 이제 내용들, 젊을 때 이렇게 한국 교회에 좀 비판적이고 좀 선지자적인 발언을 많이 하셨는데, 이제 연세가 드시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노학자가 되시고 개인적인 종말도 준비하시면서 한국 교회를 바라볼 때 또 따뜻한 예정이나 격려나 뭐 위로의 말씀도 해주시고 싶으실 것 같아요.
그 요새 나는 오늘 저 지금 오늘 또 내가 이십오 일 캄보디아 시간 아침 여섯 시 도착하자마자 그 이튿날 새벽 여섯 시에 이제 줌으로 특강을 지금 내가 마지막 특강을 하게 돼 있어.
네.
어, 그래서 초기 한국 신학과 선교 전략을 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원고를 좀 쓰다가 오늘 다 마쳐야 되겠는데, 서양 선교사들이 시작한 초기 한국 교회, 또 그때에 육십 년대 내가 신학교 다닐 때에 그 우리 고신의 목사님들 내보다 나이가 많았어. 뭐 저 옥보건 목사, 김용도 목사 이런 들 입학 동기야.
네.
그 세대들을 내가 볼 때는 에, 아무것도 받는 거 없었잖아. 외부에서 전부 다 자비량으로 에, 뭐 벌도 키우고 돼지도 키우고, 나도 한간 옥보교회에서 그 뭐 자립하려고 소 한 마리 양, 소, 송아지 사가지고 교인들 집을 돌아가면서 먹이겠어.
네.
<laughs> 한 달씩 키워봐라.
네.
예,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하면서, 예, 나는 우린 좀 그래도 순수하게, 예, 많이 안 배운 목사님들이 더 많지. 고등학교 제대로 졸업 안 해도 헌신적으로 했다고 봐. 그것이 오늘 한국 교회를 만들었다고 봐. 그런데 자꾸 이제 좀 우리 똑똑한 채 하는 기독교의 저 지식인들은 아주 비판적으로만 보고 있는데, 그 내가 서운해요. 오늘 내가 여기서 아마 어느 교회라고 말하지 않겠어. 이런 식으로 옛날 그도 한국 교회 목회자들이 그 헌신이 교회를 키웠다 하니까, 그 저 나이 많은 여자, 그 우리말하면 그때는 권사가 없었지. 여집사 되는데 대학 교수라고 하더라고. 확 서가지고 노골적으로 한국 교회 헌신하는 목사 어디 있습니까? 하는 식으로.
음.
그 뭐 말할 가치가 없잖아. 예? 그 어느 교회로 말은 나중에 내가 할게. 저 조금 참 소위 말하는 지식인들의 교회가 그, 그건 지식과 신앙은 다르잖아. 예, 그런 점에서 초기 한국 선교는, 서양 선교사들이라는 선교는 난 모델이다. 그걸 계속 지금 내가 책으로 이론으로, 어?
순수신앙, 순수신앙, 말씀 중심, 네, 네, 네.
그렇지. 예, 복음 중심의 신학, 전도를 열심히 하는 신학.
영혼 구원에 관한 그 열정, 네,
예, 예. 그 다음에 서양 선교사를 우리가 배울 것은, 오늘 내가 다시금 옛날 학위 논문을 다시 내가 보니까 깜짝 놀란 것은, 그걸 내가 옛날에 그걸 내가 논문 쓰면서도 그때 막 바쁘게 쓰다 보니, 예를 들면 북장로교회가 이거 중요해요. 북장로교회가 제일 먼저 들어왔잖아.
네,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전국이 북장로교 선교구역이었어. 그런데 카나다 장로교 선교부가 들어오자 신학이 좀 달랐지만은 함경도를 너희들이 해라.
그렇죠. 네, 네, 네. 분할, 선교지 분할 정책을,
자진 띄워줬어. 그 다음에 호주 장로교 선교도 역시 자유, 자유주의 신학이 들어왔지만은 북장로교 그 마페실 위시한 시니어 선교사들이 저 경상남도 부산은 너 호주 장로교가 맡아라. 자진해서 띄워줬더라고.
아, 의논한 게 아니라 북장로교가 먼저 다 하고 있다가 이렇게, 어, 기득권이 있었지만 포기했다라는 걸, 예, 예.
북장로교가 먼저 다 잡-, 차지했는데, 그러면서 나중에 커미티 시스템을 만들어 가지고는 자연스럽게 전라도는 남장로교, 경상남도는 호주 장로교.
음, 음, 음. 저희가 이때까지 알기는 그냥 회의를 해서 나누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그, 그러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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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 나도 그래 알았잖아.
예. 음, 네.
그런데 오늘 내가 옛날 내가 쓴 걸 내가 보면서 그때 야, 천팔백구십오 년, 오 년, 팔 년인가 그때 불삼에 그 장로교 공회를 만들면서 그 북장로교 선교부가 우리 한국 선교사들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 아니가.
음, 성숙한 신앙인이었다, 그죠?
그, 이거는 연합을, 연합의 정신을 가졌어.
예. 네.
자, 오늘 신학적으로 중요한 얘기를 할게. 그러니까 나는 독일어도 조금 책을 보잖아. 한 오래전에 내가 액지에 있을 때부터 피터 바일하우스가 쓴 한국교회, 저 인도네시아 저기 어, 바탁교회, 그다음 나이지리아 교회, 장로교회를 중심으로 박사학위 논문을 썼어.
네. 네. 네.
거기에서 딱 한국 교회에 대해서는 중요한 한마디, 어, 미국 교회, 어머니 교회로부터 부흥운동은 물러받았지만은 연합 정신을 배우는 데는 실패했다.
음,
아주 중요한 이야기지. 네. 한국 교회가 제일 중요하게 잘못되는 것은 지금 선교지에서도 그대로 지금 나타나고 있어. 전부 개인주의라. 오늘 이 이야기를 좀 더 중요하게 해야 돼. 오늘 또 내가 김상관 장로님하고 하는데, 서양 선교과, 예를 들면 북장로교 여기 한국 하듯이 연세대학교 세웠고 많은 학교를 세웠잖아요. 숭실대학교. 그 전에 그대로 뭐 기독교 정신대로 아니지만 잘 아주 유명한 대학교로 살아있잖아. 캄보, 태국에도 북장로교회가 교단적으로 대학을 두 개 세워주고 나중에 대학이 된 거지. 중고등학교, 지금도 그 치앙마이 나는 최근에 알았어. 로얄 스쿨이라는 왕이 세운 학교인 줄 알았는데 그게 기독교 학교인데 너무나 잘하니까 왕이 로얄 스쿨로 이름을 지어줘라.
음,
그게 지금 치앙마이에서는 제일 비싼 학교야. 칠천 명, 팔천 명인데 아침에 성경 읽고 기도하고, 어? 그런데 막상 기독교인들은 그게 못 보내. 비싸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 이 교단적인 큰 차원에서 해준 그 기관들은 지금 백 년이 넘어도 뭐 어렵지만은 이념도 물론 많이 세속화됐다고 하지만은 그건 마찬가지 어디든지. 그런데 개인이 개인적으로 지금 학교도 병원도 많이 했어. 오래 못 가요. 그게 나는 이제 요새 더 절실히 깨닫고, 이번에 또 내가 저게, 어, 국민 인터뷰했나. 그 다음 중요한 거, 내가 최근에 태국 가서도 알았어. 캄보디아에서는 이미 나도 그 가입했지. 매달 한 번씩 서양 선교사들이 교파를 초월해서 나이를 초월해서 친목회로 꼭 모여. 뭐 다만 기도 딱 가지고 정치문 일철 신학적 문제 없이 그냥 어느 오늘 누가 새로 왔습니다. 우리 태국 캄보디아 뭐 어려운 문제는 우리가 뭡니다. 하고 또 우리 저 그때 캄보디아 사고 났던 우리 저 부부가 죽었잖아.
음, 선교사님, 네.
십이 년도.
네.
그 사람, 그 친구들을 위해서 몇 번이나 기도회를 하고 헌신적으로 그 선교단체는 저, 저게 배대한 선교사 속한 단체, 예, 그 고향에다가 돈을 지금 맡겨놓고 평생 살도록 해줬잖아.
왜, 김, 왜?
그걸 우리가 그런 매달 모두 태국도 지금 한국 선교사가 세운 큰 교회에서 한 달에 한 번씩 모였대. 코로나 전에 무려 삼백 명이 모였대. 그런데 우리 선교사들은, 우리 한국 선교사들은 그 끼리끼리 무슨 저게 협회 뭐 조직을 통해서 모이지 완전히 초교파로 이렇게 친목회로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 거 전혀 없어. 이게 우리 왜 한국 교회, 나는 이게 뭐 교회나 선교나 마찬가지로 봐야 되겠지.
음, 순수한 신앙 아래서 복음주의 신앙을 가지고 연합하는 게 참 중요하겠다, 그죠?
예, 연합, 돼요.
앞으로도 연합을 계속해서. 평생 교수님 신학자로 사셨잖아요.
뭐 글쎄 뭐 신학자라 할까?
근데 또 선교사도 하시고 언제가 행복했습니까?
<laughs> 에?
언제가 신학자로서 살았지만 또 선교사의 삶을 살아보셨잖아요.
그걸 그걸 썼지.
그, 그렇게 뭐 선택하기는 그렇지만 언제가 좋았습니까?
그래. 그러니까 내가 선교지에, 그러니까 선교지를 가게 된 것은 나도 모르는 소위 말하는 부채감을 가진 것 같아.
뭐 이렇게 교단 총무도 하셨고 어느 어디 좋았습니까?
무시, 나도 모르게.
선교를 계속 가르쳤으니까 내가 선교를 안 하면 안 된다는.
어, 그, 그것도 있겠지만은 그보다 그 이전에 저게 이건 저 육십 년대는 그 칼 맥킨타이어 박사님이라고 하는 우리 저 박, 박윤선 박사님, 한상동 목사님이 학위를 명예 박사를 받은 데가 그 아이씨씨씨 국제기독교협의회라는 아주 극보수적인 그 뭐야 보수주의 장로교 맥킨타이어 박사가 우리 고로파를 굉장히 좋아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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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 둘은 불러다가 박사학위를 주고, 아마 우리 세 박사님이 유학 간 것도 아마 처음에는 그분들이 초청했다고 봐. 맥킨타이어 박사가.
음,
이제 그래가지고 해마다 육십 년대 우리 공부할 때 신대원 다닐 때는 와가지고 만날 더블, 반 더블유씨씨는 이거 뭐야 완전히 에, 반 기독교 택으로, 그 다음에 반공, 반 더블유씨씨 반공, 그 다음에 선교.
음.
그러니까 한국이 어려우니까 만날 적에 그분이 이제 우리 한국을 도우는 그 모금 운동을 칠십 년대까지 한 거야.
아, 선교를 강조하셨네. 예. 음.
남들이 비방했지.
아, 맥킨타이어, 맥킨타이어 목사님.
한국을 팔아먹는 거지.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분이 만날 이제 그래서 그때 내가 이 학년 때인가 또 늘 해마다 오면 선교 갈 사람 눈 감고 손 드시오 할 때에 나도 뭐 그때 손을 댄 것 같아.
아, 맥킨타이어 목사님 손 들으라 할 때 손 들으셨구나.
그, 그, 그럴 때.
난 처음 들은데, 그 얘기는.
어, 처음 나도 그래.
예.
그, 그래 나중에 하하 내가 서약을 했다.
예.
늘 그게 무의식 중에.
예.
예, 그래서 내가 저 책에다가 이번에 자서전 책에다가 언급해서 팔십팔 년도는 고신 대학 가려고 간 게 아니고 김영진 선교사님이 그때 교단 총무를 하실 때에 에, 피어슨 삼 년 더 하고 더 하면 내가 재미없겠다. 공부를 하고 선교를 가든지 교-, 교수로 돌아가야 되지.
음.
그래서 내가 김 목사님한테 날 고신에서 한번 선교사로 파송해 주십시오. 어?
음.
내가 blackboard missionary, 그러니까 선교학 교수가 선교지 경험 없이 그냥 강의만 이거 그래서 뭐 옛날 그저 blackboard missionary 칠판 선교사라고 하는 조금 안 좋은 그런 말, 뭐 안 쓰는 말이지만은 그걸 면해야 된다 했는데 고신에 한번 부산으로 잠시 내려가 보라고 하여튼 막, 어, 그래서 할 수 없이 부산에 가서 어른들 만나 가지고는 고신 대학으로 가게 된 거야.
네.
그게 내가 원하는 것은 아니었어. 신대원 서울로 올리니까 선교도 가지 말고 신, 서울서 신, 신대원에서 원장하라고. 그래서 내가 갔지. 안 그러면 내가 부산 안 갔지.
근데 학자 때가 행복합니까? 교수 때가 행복, 선교사 때가 행복합니까?
어?
선교사 때가 행복했습니까? 학자로서 후, 후, 후진들을 가르칠 때가 행복했습니까? 어떻게?
그런데 선교사도 가르치는 학자가 돼야 돼.
네. 네.
나는 그 늘, 늘 선교사도, 목사 선교사는 역시 제자를 키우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든 학자가 되든 교회를 섬기는 제자를 키우는 것이 우리 목사 선교사의 임무라. 그래서 팔십 년대에 그 선교부 그 정권을 할 때도 내가 그 총무님, 그때는 김사엽 장로님이었나? 그 처음에 그래 했어요. 목사 선교사는 반드시 티에이치엠을 하고 보내가지고 일단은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것을 주제로 해라.
음, 좋은 정책입니다. 예.
그리고 이 년 동안은 철저하게 언어와 문화를 배우도록 하고 일체 선교 보고 활동 보고를 받지 마시고, 어, 오늘 단어 얼마나 공부했습니다.
음. 음.
문법 얼마나 공부했습니다. 문화 공부 얼마나 했습니다. 자, 그런 보고를 받도록 하십시오.
그건 아직까지 지켜지고 있습니다. 저희들 이 년 동안에 언어 문화 훈련하는 건, 예.
지켜주고 있어? 이 년은 지켜주는데 신대원 졸업시키는 안 돼.
네. 티에이치엠 이야기는 없습니다. <laughs> 네.
보내는 사람도 급하고 가는 사람도 급하고 여기에 우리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가가지고 나중에 하하 이게 그렇잖아.
예.
이거 석사학위 이상은 해야 되겠구나 하고 전부 다
음,
이게 우리 한국의 문화적인 그 문화적으로 중생해서 이런 것도 합리적으로 돼야 되는데 그 서양을 못 따라가. 그러니까 자꾸 선교와 학자 그 구분 하면 안 돼. 선교사도 학자적인 선교사가 돼야 되고, 어?
학자적인 선교사가 되라.
우리 저기 장로교 마펫 박사님들 전부 다 선교사지만 전도자지만은 학자였잖아.
네.
예, 그거 구분하면 안 돼. 예, 예.
그러면, 네, 그러면 이제 선교지에서 오래 계셨잖아요.
이해돼? 그럼 내가 일본에 이 년, 이제 여기 동남아에 벌써 십사 년, 꼭 십사 년 된다.
이제, 어, 어,
십육 년. 나도 모르게 벌써. <laughs> 어?
<laughs> 시니어 선교사 되셨네, 이제.
예, 시니어가 아닌 시니어가 됐어.
예,
그래, 나이도 시니어지만은.
예.
네. 그런데 보람을 느껴요. 특별히 예, 장, 장로교 신학교 육 년이 나한테는 제일 좋았어.
제일, 제일 좋았을 때가 언제입니까? 캄보디아. 예.
보람을 느껴. 그 제일 그때 덥고 어려웠고 뭐 걸어서 내가 출퇴근도 했고 했지만은 아이들하고 같이 살면서 어, 그야말로 그 불쌍한 아이들하고 이, 근 이 년 동안 조그마한 집에서, 예, 뭘 내 자랑이 아니고 아침 정, 저, 아침은 덜한데 점심, 에, 혹은 저녁을 먹을 땐 더워가지고 조그마한 방에서 이, 이거, 이거, 이것도 못 입어.
예. 음,
웃통을 벗어야 돼. 그러니까 마누라 있어서 못, 못 하는 거지 뭐. 어? 그러면서도 같이 산 그게 내가 그래서 그때 전부 다 학생들 직원들이 현지인들 나를 록다라고, 록다란 미스터 할아버지 내가 얘기했죠.
음, 록다, 록다, 미스터 할아버지,
그게 내 록다. 아, 록이는 미스터는 뜻이고 따는 할아버지.
록다.
예, 그게 나한테는 내 평생 제일 좋은 이름이다.
예.
근데 내가 할머니한테 가서는 학생들 나를 전부 록다라고 한다. 그 뜻이 할아버지라니까 뭐 하면서 좀 이렇게 <laughs> 나는 그것도 지금도 그래서 다시 록다 소리를 들으러 캄보디아로 가야 될까 싶어.
음.